안녕하세요, 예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예비중학생분들이 쓰시기 좋은 화장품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또 학생분들도 쓰기 좋고 제가 써봤던 화장품들 중에서 가장 인생템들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제 파우치 소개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파우치는 다이소에서 2,000원으로 주고 산 파우치인데 얘가 진짜 2,000원 치고 가성비가 진짜 좋은 게 보들보들하고 수납 공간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제 화장품들이 다 들어갑니다. 그러면 일단 베이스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릴 건데 얘는 에뛰드하우스 더블 래스팅 파운데이션인데 얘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진짜 이거 거짓말 안 치고 한 4통째 쓰는 것 같거든요. 얘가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제가 좀 많이 써서 더러워요. 이렇게 보시면 얘를 짜서 쓰시면 되는 건데 얘가 지속력도 진짜 좋은 게 제가 학교를 8시쯤에 가니까 그때 바르면 10시쯤에 학원 갔다 오니까 그때 와서 봐도 되게 예쁘게 잘 지속력이 잘 좋아서 잘 남아있어요. 무너져도 예쁘게 무너지는 것 같고 밀착력도 좋고 커버력도 좋아서 제가 이건 진짜 제 인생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있고 제가 성분들은 여기다 다 띄워놓고 할 테니까 근데 파데에 안 좋은 점은 조금 불편하다는 거잖아요. 얘를 들고 다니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여기 쿠션도 에뛰드 이거 그대로 쿠션으로 만든 게 있는데 그것도 제가 한번 써봤는데 파데가 더 좋긴 좋아요. 밀착력 같은 데서. 근데 쿠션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쿠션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파우더. 파우더는 이렇게 있어요. 얘는 이글립스 파우더 팩트인데 저는 21호 샀거든요. 제가 피부톤이 23호인데 21호를 산 이유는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피부가 되게 자연스럽게 tone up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제가 씁니다. 얘는 피부에 올리면 되게 블러 처리한 것처럼 돼갖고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왜냐면 제가 블러 처리하는 피부 표현을 진짜 좋아해갖고. 그리고 블러셔. 블러셔는 이 블러셔를 추천해드립니다. 얘는 더 페이스샵 블러셔예요. 여기 수분 코랄 블러쉬 3호 코랄. 얘가 가장 무난하게 사용하시기 좋은 것 같아요. 이게 1, 2, 3호 있는 걸로 아는데 얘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 보이시려나? 좀 햇빛 들어갖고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되게 은은하게 물광 피부처럼 올라오는 블러셔예요. 쿠션형 블러셔고 제가 이거 한 두세 통씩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얘도 정말 좋아요. 그리고 속눈썹! 속눈썹은 이렇게 3개를 쓰는데 요건 키스미 마스카라, 얘는 미샤브러, 얘는 에뛰드하우스 마스카라 픽서예요. 얘가 진짜 좋은 게 만약에 자기는 마스카라 해도 계속 처지고 지속력도 안 좋다 하시면 요거 2개 사용하셔서 하시면 진짜 지속력이 오래가요. 저도 다른 마스카라 계속 써봤는데 안 좋아서 계속 막 내려가고 그런 게 별로라서 픽서를 한번 사용해봤는데 진짜 안 내려가고 진짜 지속력이 진짜 좋아요. 추천해드리고요. 그 다음은 섀도우 팔레트. 섀도우 팔레트는 이거랑 섀도우들도 추천해드릴게요. 이거 세 개가 제 인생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쬐끄만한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 둘 다 에뛰드 제품이에요. 그리고 얘는 200년 된 초콜릿 가게인데 이게 제 발색이 조금 약해요, 얘가. 그 눈에 올리면 되게 예쁘게 되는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발색이 되고, 그다음에 얘는 네이처 리퍼블릭 섀도우 팔레트인데 얘는 이렇게 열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전 이 가운데 색깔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 제가 많이 사용한 것만 발색을 해드릴게요. 다 하기엔 너무 많아갖고 저는 요거 세 개를 가장 자주 사용하는데 요거는 이거 첫 번째 보여드렸던 발색이랑 되게 비슷한데 되게 잘 안 보이시죠? 좀 지금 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햇빛이 이건 좀 보인다. 그죠? 발색하는 것도 처음이라 왜 되게 진하다 이건. 이런 식으로 발색이 됩니다. 이게 되게 무난하게 사용하시기 좋은 제품들로만 돼 있어갖고 사용하시기 편할 거예요. 그리고 얘는 글리터인데 얘가 홀리카 홀리카 글리터거든요. 이렇게 아이메탈 글리터. 얘는 제가 지금 세 통째 사용 중인데 글리터 한 거랑 안 한 거랑 제가 좀 차이가 많이 나요. 눈 크기 차이가. 그래서 글리터로도 눈 크기 차이가 진짜 많이 나는데 얘 사용하면 진짜 눈이 사진 찍어도 되게 이쁘게 나오고 그래서 이걸 제일 많이 사용 중인데 이게 제가 글리터가 살짝 핑크기 도는 걸 좋아해요. 너무 은색 그런 것보다는 약간 살짝 핑크 도는 글리터를 좋아해갖고 이렇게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브로우랑 아이라이너. 얘는 키스미 아이라이너예요. 얘는 솔직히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 잘 안 번져요. 잘 안 번지고 잘 그려져요. 제가 아이라인 진짜 못 그리는데 얘로 해갖고 되게 조금 그래도 <laughs> 잘 그린다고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얘 라인도 얇고 그리기도 쉬워서 처음 하시는 분들도 잘 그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얘는 이니스프리 아이브로우인데 얘가 지금 상품명이 다 지워져갖고 뭔지 모르겠거든요. 아마도 색상은 몇 호인지 모르겠어요. 4호인가? 산지 꽤 오래돼갖고 이렇게 살짝 갈색빛 도는, 아니다. 이게 제가 눈썹 색깔이 되게 잘 맞아갖고 구매를 하게 됐는데 얘 가격도 싸요. 가격이 3,000 얼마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얘가 다른 아이브로우들에 비해서 되게 가격이 싸고 되게 좋아서 저는 이것도 진짜 몇 통째 사용 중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틴트를 소개해드릴 건데 틴트는 이 두 가지 제품을 추천합니다. 저는 이거 두 개를 사용하는데 얘가 릴리바이레드 거고 한 개는 최근에 샀어요. 근데 엄청 좋더라고요. 얘 몇 호지? 6호 블루베리 머랭인 척 틴트인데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진짜 많이 사용했어요. 사고 나서. 색깔이 진짜 예쁘고 살짝 발색하면은 이런 색상인데, 그 다음에 얘는 블랙로즈 건데 제가 입술 각질이 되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벨벳 틴트 치고는 각질 부각이 별로 없어갖고 많이 사용합니다. 이거 지금 거의 다 써갖고 발색이 잘 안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건데 저는 이거 두 개 섞어서 바르면은 색깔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두 가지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하면은 제 인생템 소개가 끝났어요. 생각보다 별로 적죠? 저는 진짜 약간 좋다고만 들어도 바로 사는 그런 성격인지라 되게 많은 제품들을 사면서 되게 많이 별로다 뭐 이런 것도 많이 느꼈어요. 페북에서 막 유행하던 것도 막 그냥 한 번에 사버리고 그래서 그런 성격이라 <laughs> 그것 때문에 뭐 많이 나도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제 인생템들을 찾아갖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중1이신 분들은 이거 참고하셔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번엔 제가 스킨케어 또 소개를 해드릴 거고 여러 가지 소개를 해드리는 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거라 말이 조금 이상하게 나와요. 10개월 만에 찍는 건데 거의 1년 지났죠. 1년 만에 찍는 거라서 되게 말도 서툴고 어떻게 설명했는지도 모르겠는데 잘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댓글에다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내로 답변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